만들면 품절! 요즘 제일 핫한 꾸덕쫀득 버터바. 절대 실패할 수 없는 레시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틀에 버터를 두른 후 종이 호일을 깔아주세요. 푸드 프로세서에 중력분, 버터, 흰설탕, 베이킹파우더, 소금을 살짝 넣고 2, 3초간 짧게 돌려줍니다. 반죽이 고슬고슬해지면 틀에 부어주세요. 평평하게 펼쳐 담아준 후 균일하게 부풀 수 있도록 포크로 구멍을 내줍니다. 에어프라이기 180도에 10분에서 15분간 구워주세요. 오븐의 사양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시트를 굽는 동안 버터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실온에 꺼내둔 버터와 소금을 넣어 섞어주세요. 버터가 부드럽게 섞여지면 황설탕과 연유를 넣어줘요. 이때 연유가 없다면 물엿, 꿀, 올리고당을 사용해주세요. 그 다음 계란과 바닐라 익스트랙, 소금을 넣고 섞어줍니다. 차가운 계란을 바로 넣으면 분리가 일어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섞어진 반죽에 중력분을 체에 쳐서 주걱으로 섞어줍니다. 박력분도 대체가 가능하지만 중력분을 넣어야 필링이 더 쫀득해져요. 다 구워진 쿠키 시트 위에 완성된 버터 필링을 얹어 펼쳐주세요. 160도에서 30분간 구워줍니다. 충분히 식혀준 다음 최소 4시간 동안 냉장 보관해주시거나 냉동으로 보관해줍니다. 냉장 보관은 3일, 냉동 보관은 2달 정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해서 왜 먹는지 알겠더라고요. 이번 주말에 버터바로 홈베이킹 어때요?